그동안 referral 파트너가 다 챙겼던 여러분들의 수수료 환급 신청 혹시 안 하셨나요? 안 하셨다면 테더맥스 초대코드 오육오육오육을 입력하고 수수료 백 퍼센트 돌려받으세요. 비트코인 선물거래 payback 서비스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사실 딱 한 가지인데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가 진짜 중요하죠. 이는 테더맥스 거래소를 클릭하면 현재 payback률을 확인할 수 있고요. payback률이 적용된 시장가와 지정가를 확인할 수 있어서 대충 어느 정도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맥시의 payback률을 확인해보면 맥시의 경우 현재 오십 퍼센트의 비율로 payback을 진행해주고 있는데요. 한 달에 약 백만 원 정도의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면 절반인 오십만 원을 환급금으로 다 돌려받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MEXC 거래소의 테더맥스 셀퍼럴 계정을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아래 영상 더보기나 댓글 링크로 회원 가입을 진행한 후에 테더맥스에 있는 MEXC 거래소 링크를 통해서 MEXC 거래소에 가입을 한 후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MEXC 계정의 유아이디를 검색창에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선물 거래에 수수료가 발생하게 될 시에 오십 퍼센트를 여러분들의 계좌로 다 환급해 드립니다. 환급 절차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출금도 그냥 버튼 하나로 간편하고요. 무엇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했습니다. 수수료 이젠 낭비하지 마시고 받을 건 다 받아가세요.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저번 달에만 무려 팔백 달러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referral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 주시면 테더맥스를 통해서 자체 증정금과 같은 많은 혜택을 한화 이십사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보시면 여기 셀퍼럴 최대 환급 가입 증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테더맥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오육오육오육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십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바이비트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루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거래소를 눌러서 수수료 payback률과 할인율을 한번 살펴본 다음 여러분들께서 이미 기존 회원이시라면 아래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그렇지 않고 신규 회원이시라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 테더맥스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테더맥스는 다른 신생 플랫폼들과는 다르게 업계 최대에 달하는 수수료 payback과 업계 최대에 달하는 할인 이외에도 각종 혜택 증정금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션들을 수행을 하고 받을 수 있는 증정금의 액수가 하나 약 백삼십 불에서 백육십 불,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사, 오만 원까지도 달하는 이 증정금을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지금 당장 코인 수수료 payback 신청하시고 요즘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다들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세요. 이제 더 이상은 수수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수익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수수료 할인과 환급으로 거래 부담을 줄이고 또 실질적인 수익을 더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당신의 수익 이제 진짜로 가져가세요. 테더맥스 셀퍼럴 수수료 환급으로 매매 수익을 극대화하고 초대코드 오육오육오육으로 바로 혜택 다 받아가세요.